자, 우리가 이렇게 주문진 수산시장에 아, 막상 도착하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많아요, 근데. 아, 여기는 시장은 바로 바다 옆에 있어가지고 물고기 그대로 가져와서 싱싱하게 이렇게 팔고 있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진짜 다양한 물고기를 볼 수 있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어우, 정, 어, 정말 많지.
요 돌돔도 맛있고요. 예, 돌돔 맛있고요. 도다리도.
총으로 보는 물고기도 굉장히 많은데.
예, 예, 예. 요 놀래미도 그렇고 도다리도.
어,
이건 어 강도다리라고 해 진짜 맛있어요.
어, 맛있어요.
예, 예.
아,
저 자연산 놀래미도. 요새 제철 자연산 동해안의 방어 한 마리 삼만 원.
삼만 원이요?
예, 이만 원짜리도 있고.
어, 저거, 저거, 저거 말씀하시는 거죠?
예, 저, 예, 예, 예.
예. 어, 그 바다 옆에 있어가지고 엄청 싱싱하겠죠?
당연하죠.
어, 헐. 아, 알겠습니다. 어, 어, 저희 너무 많아서 왠지 할인할 것 같아요. 어. 안녕하세요. 아, 혹시 할인하고 있는 생선 있나요?
네?
할인 중인 생선 있나요? 할인?
네?
할인이요.
어, 할인되는 생선, 오징어, 방어.
예. 오징어요? 어, 얼마요?
오징어는 일곱 마리인데 여덟 마리 만 원 한 번 드리고, 방어는 삼만 원짜리인데 이만 오천 원에 드리고.
어,
이런 거, 방어 요거, 방어는 싫어요? 요거?
어, 너무 큰 거는, 아, 안 될 것 같고,
너무 커? 요거는 사만 원짜리 삼만 원 한 번 드릴까? 삼만 원?
삼만 원이요?
어, 할인. 삼만 원.
오, 아무거나요?
어, 다, 몽땅.
아, 다요?
어, 몽땅 삼만 원.
어, 만 원, 만 원, 만 원, 이렇게.
어, 몽땅, 어, 삼만 원.
오케이.
멍게 드릴게, 멍게.
오케이, 오케이. 네네. 네.
저 아줌마 따라가.
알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삼만 원을 이렇게 많은 생선을 구하게 될 줄이야. 어. 그리고 썰어주는 그 서비스는, 어, 유료예요. 한 오천 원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, 아, 여기 왔네요.
어디 도마 갖고 와야 되겠네. 장어는 어디 갔나? 도마 봐라. 어디서 이런 거 갖고 오고.